안녕하십니까. 숙박업 중개의 진심인 만석꾼TV 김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숙박업에 왜 사람들이 몰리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숙박업은 생각보다 진입 장벽이 정말 낮은 업종입니다. 유튜브에서 그 어렵다고 말하는 경우를 보면 어, 대부분 어, 숙박업 강의로 수익을 내거나 모텔 인테리어 업자거나 아니면 공인중개사 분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보는 숙박업은 특별한 기술이 필수적인 업종도 아니고 전문 기술이 있어야만 시작할 수 있는 업종도 아닙니다. 정해진 운영 루틴만 이해하면 누구나 기본적인 운영이 가능합니다. 객실 청소, 체크인, 체크아웃, 예약 관리, 이 세 가지 루틴만 익히더라도 운영 난이도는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다만 이것만으로 숙박업이 완성되는 것은 아니죠. 인테리어 이해도 뭐 직원 관리, 에프앤비에 대한 뭐 기본적인 관심이 필요하고 매출을 조금이라도 더 올릴 수 있는 부분은 사장님이 계속 꾸준히 연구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어려운 일은 절대 아닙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모텔 운영한다는 사실을 말하기를 꺼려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음성적인 사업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인식은 크게 바뀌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야놀자의 등장 이후가 가장 큰 전환점이라고 봅니다. 대형 티비 광고와 예약 앱 대중화로 숙박업이 음지에서 양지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예약하고 어, 이용하면서 숙박업은 자연스럽게 어, 정상적이고 건전한 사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즘은 모텔을 운영한다고 하면 오히려 주변에서 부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개 현장에서 더욱 실감하고 있는데요. 예전처럼 어, 숙박업만 운영하던 분들 뿐만 아니라 뭐 의사나 변호사, 뭐 공장 대표님, 뭐 요식업 대표님, 뭐 건축회사, 뭐 주류업, 학원 원장님, 그리고 대기업 임원 출신, 그리고 은행 지점장 등 다양한 전문직 종사자분들이 어, 숙박업 매수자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숙박업은 안정적이고 구조가 단순하면서 초보자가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그 업종이라는 뜻입니다. 숙박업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얼마든지 도전해 보셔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는 어 정말 쉬운 그 숙박업 지역 분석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